안녕하세요. 서학개미 투자자 여러분. 자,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기업은요. 최근 정말 엄청난 주가 움직임으로 시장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은 마이크로캡 주식 바로 누부루입니다.
아니, 이틀 만에 주가가 무려 186% 이상 폭등했어요. 이건 뭐 정말 말 그대로 주가가 폭발해버린 거죠. 믿기 힘든 숫자입니다.
이런 걸 보면 당연히 궁금해지죠. 도대체 이 이름도 생소한 페니 주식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 눈부신 상승 뒤에 혹시 우리가 모르는 위험이 숨어 있는 건 아닐까요? 자, 지금부터 그 속사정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이렇게 5단계로 나눠서 누부루라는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부터 시작해서 왜 올랐는지, 어떤 경고가 있었는지, 그래서 주가는 어떻게 됐고, 결국 우리는 이걸 기회로 봐야 할지 아니면 위험으로 봐야 할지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순서입니다. 도대체 이 모든 소동의 중심에 있는 누부루라는 회사가 뭐 하는 곳인지 그것부터 확실하게 알아보고 가죠. 이 누부루라는 회사를 보면요. 되게 재밌어요. 양면성이 있거든요. 2015년에 세워졌는데 얘네 기술이 아주 독보적입니다. 고성능 청색 레이저 기술. 주로 구리나 알루미늄 용접 같은 데 쓰이는 건데 기술력은 확실히 있는 거죠. 그런데 재무 상태를 보면 좀 그렇죠. 시가총액이 10억도 안 돼요. 마이크로캡 중에서도 정말 작은 초소형 주식이고 늘 자본이 부족해서 허덕였던 이력도 있고요. 딱 감이 오시죠? 기술은 좋은데 돈은 없는 전형적인 high risk, high return 마이크로캡의 모습입니다.
아니, 그럼 이렇게 재정적으로 좀 불안해 보이는 회사가 어떻게 갑자기 폭등을 했을까요? 그 촉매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회사의 운명을 180도 바꾸는 엄청난 발표 하나였죠.
바로 2025년 10월 6일 누부루가 이탈리아의 소프트웨어 회사인 오르비트를 인수하겠다고 발표를 합니다. 이게 그냥 뭐 사업 하나 더 하는 수준이 아니에요. 회사의 체질, 정체성 자체를 아예 바꾸겠다는 신호탄이었습니다. 근데 이 오르빗이라는 회사가 좀 특이해요. 누부루처럼 레이저 만드는 회사가 아니거든요. 여기는 소프트웨어 회사인데 주요 고객이 군대나 안보기관 같은 곳들이에요. 이런 조직들이 아주 중요한 임무를 수행할 때 위기 상황이 닥쳐도 작전을 계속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운영 회복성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요즘 말로 하면 SaaS, 즉 서비스형 소프트웨어 업체인 거죠. 인수계약 내용을 보면 더 놀랍습니다. 인수금액이 무려 1250만 달러, 지금 누부루 시총보다 훨씬 큰 돈이에요. 이걸 2026년 말까지 마무리하겠다는데 여기서 투자자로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관련 당사자 거래. 이게 뭐냐면 누부루 공동 CEO랑 얽혀있는 거래라는 뜻이에요. 이런 거래는 투명성을 더 꼼꼼하게 따져봐야겠죠?
그러니까 누부루의 진짜 속내는 이거예요. 더 이상 하드웨어만 팔지 않겠다. 마진 높은 SaaS 모델로 갈아타겠다. 그래서 약 36억 달러짜리 미국 국방 SaaS 시장에 뛰어들겠다는 아주 야심찬 계획인 거죠. 자기들이 가진 청색 레이저 기술이랑 오르빗의 AI 소프트웨어를 합치면 뭔가 새로운 게 나올 거다. 이걸로 성장하겠다. 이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거대한 변화를 이끌기 위해서 회사는 인수 발표 딱 며칠 전인 10월 1일에 새로운 경영진을 앉혔습니다. 다 계획이 있었던 거죠. 새로운 리더십은 공동대표 체제인데요. 한 명은 알레산드로 잠보니, 이 사람은 전략이랑 돈 문제, 즉 금융 쪽을 맡고요. 다른 한 명은 다리오 바리소니, 이 사람은 실제 운영이랑 방산 분야 M&A 전문가입니다. 딱 보면 아시겠죠? 금융 전문가랑 방산 전문가를 짝지어서 이번 인수를 어떻게든 성공시키겠다는 의지가 보이는 그런 조합입니다. 자, 이렇게 시장은 엄청난 성장 스토리에 막 환호하고 있었는데 바로 그때 빨간불이 딱 켜집니다. 아주 큰 경고등이었죠.
회사가 상장되어 있는 뉴욕증권거래소 NYSE에서 공식적으로 경고장을 보낸 겁니다. 이 소식이 나오니까 사람들이 "어? 이 회사 내부적으로 무슨 문제 있는 거 아니야?" 하고 술렁이기 시작했죠.
근데 그때 시장에 좀 잘못된 소문이 돌았어요. 그래서 정확히 뭐가 문제였는지 팩트체크를 한번 해봐야 합니다. 이래서 항상 원문을 봐야 합니다. 시장에서는 감사위원회에 문제가 생겼다는 소문이 돌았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었어요. 진짜 이유는 공동 CEO 임명한다는 보도자료를 내기 전에 거래소에 미리 알리지 않아서 규정을 어겼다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뭐 회계나 재무에 큰 문제가 생긴 게 아니라 일종의 행정 절차를 어긴 거죠. 물론 그렇다고 가벼운 문제는 아닙니다만.
물론 이게 당장 상장 폐지된다 이런 뜻은 절대 아닙니다. 그냥 경고일 뿐이에요. 하지만 중요한 건 이게 처음이 아니라는 거죠. 이 회사의 어떤 패턴을 보여주는 신호일 수 있다는 겁니다.
과거를 한번 보세요. 이게 그냥 어쩌다 한 실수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2014년 6월에는 주가가 너무 낮아서 상장 폐지될 수 있다는 경고를 받았고요. 11월에는 감사위원회의 독립이사가 부족하다고 또 지적받았죠. 물론 이건 해결했지만 올해 상반기엔 돈이 없어서 또 힘들었고요. 그리고 이번에 또 보도자료 사전 통보 문제로 경고를 받은 겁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규정 준수나 지배구조에 계속해서 구멍이 보인다는 거죠. 투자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찜찜한 부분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뒤섞이면서 주가는 어떻게 움직였을까요? 정말이지 지난 한 달은 한편의 스릴러 영화 같았습니다.
보세요. 10월 1일에 16센트 하던 주식이 7일에 인수 발표가 나자마자 86%가 폭등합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날 65센트까지 찍으면서 이틀 만에 186%가 오른 거예요. 미쳤죠? 그런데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주춤하다가 13일에 NYSE 경고 소식이 딱 터지니까 그대로 33센트까지 곤두박질 칩니다. 올랐던 거 상당 부분을 그대로 반납한 거죠. 전형적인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파는 패턴에 악재까지 겹친 겁니다. 인수라는 호재가 하늘로 쏘아 올렸다가 지배구조 리스크라는 악재가 땅으로 내리꽂은 형국이죠.
자, 이 모든 난리를 겪고 나서 우리는 이제 누부루를 어떻게 봐야 할까요? 이 회사는 정말 명확하게 기회와 위험이라는 갈림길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상황을 딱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긍정적으로 보는 쪽, 즉 bull case는 거대한 국방 SaaS 시장에 진출한다는 엄청난 성장 스토리에 베팅하는 겁니다. 레이저 기술과 소프트웨어가 만나면 시너지가 날 거고 경험 많은 리더십도 있으니까요. 반면에 부정적으로 보는 쪽, bear case는 뭘 볼까요? 당연히 반복되는 지배구조 문제를 지적하죠. 저 작은 회사가 저 큰 인수를 감당할 수 있겠냐는 재무적 리스크, 그리고 인수 후에 제대로 통합하지 못할 위험. 이 모든 게 합쳐져서 주가가 널뛰는 극심한 반동성까지 만만치 않은 리스크들입니다.
그래서 핵심은 이거예요. 오르빗 인수는 이 회사를 완전히 다른 레벨로 올려놓을 수 있는 그야말로 한 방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NYSE 경고는 이 회사가 가진 고질적인 약점을 그냥 까발려 보여준 사건이고요. 지금의 이 미친 변동성은 바로 이 거대한 성장 스토리와 현실적인 규제 리스크가 팽팽하게 맞서 싸우고 있기 때문에 나타나는 겁니다. 결국 이 회사의 운명은 인수를 잘 마무리하고 이 반복되는 문제들을 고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달렸다고 봐야죠. 한마디로 미래의 가능성에 투자할 것인가 아니면 과거와 현재의 문제점 때문에 피할 것인가의 싸움입니다.
결국 이 모든 분석은 우리에게 마지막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누부루의 이 담대한 도전은 성공으로 끝날까요? 아니면 이건 또 다른 위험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에 불과할까요? 오늘 누부루에 대한 저희의 깊이 있는 분석이 여러분의 투자 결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앞으로도 이런 분석 놓치지 않도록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